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웜휘슬과 루크가 힘을 합쳐서 저를 공격한다고 해서 저는 이제 둘 다 공격을 해서 전쟁을 할 겁니다. 이 대 일로 말이죠. 야.
아, 솔직히 석궁은 못 참지.
혹시 설마.
자, 시작했습니다, 전쟁. 어.
알파엑스, 알파엑스 용암을 뿌리는군요. 아, 알파엑스 화염저항이에요. 용암 피해를 안 받아요.
용암 피해, 화염 피해 따위 전혀 받지 않는다, 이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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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미슬과 낙추전, 워미슬과 낙추전.
아,
자, 서로 이름 부르면 안, 서로 본명 부르는 게 아, 닉네임으로 불러야 돼요.
웜휘슬.
아, 루크가 들어갑니다.
넌 끝났어. 알파엑스, 너에게 당신이
아, 아, 루크 용암 데미지를 입을 뻔했지만 가까스로 피합니다. 야, 해서는 내가 할게.
자, 해설하십시오.
오케이. 자,
야, 그럼 도망가면 심한 아니야?
자, 내, 자, 내 계약도 떨어지세요. 어, 알파엑스가 사라졌습니다.
야, 저 녀석 뭐야.
아, 여기 있군요. 화염전 시간 끝나기 전에 빨리 싸워야 합니다. 아, 역시 이 대 일은 무리했던 건가요? 그렇게 큰 사기를 뻥뻥 치더니만.
루크 계속 따라가, 따라가자. 제가 제 화염전 끝나게 해야 돼.
아, 자, 루크 활을 쏘면서 알파엑스를 추격하고 있고, 어, 워미슬 칼을 들고 따라가고 있지만 격차가 너무 멀어졌습니다.
하하, 그 정도 에임으로 날 쫓아올 수 없다.
와, 미친 에이스.
에임이 아니라 그냥 어차피 달리기 속도는 똑같지 않아요? 아, 어디까지 간 거죠? 저, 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 정도로 준비성이 없을 줄 알았나, 이 나약한 것들.
아, 뭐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미친 도사이고
아, 싸우고 있었군요.
너 끝났어.
와, 잠깐만. 이봐, 이봐, 지원 사격 언제 해줄 거야?
저, 저는, 아, 저는 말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우리 같이 도망치고 있어?
지원 사격 해준다며?
아니, 지원 사격은 얼어 죽을 네가 이길 수 있다며?
빨리 해줘.
알았어, 잠깐만.
아, 저? 우리가 이거 불안한데, 이거.
희영아, 희영아, 내가 맡을게, 지금.
아, 알파엑스 털리고 있어요, 이대로. 지옥을 보여주마이.
저 미친놈 알파엑스, 지 홈그라운드에 가다니.
아, 온칼로, 온칼로 근처에 모인 건가요? 아, 그렇네요.
루크, 알파엑스, 알파엑스 현재 위치는 어디야?
온칼로 근처에. 아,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요.
뭐 있어, 누가 보려고 너 바로 있지, 내가.
아, 어디 간 거죠? 아, 동, 아, 지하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가슴이 음장이 된 전투입니다. 자, 저는 팅크에서 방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튀어.
어, 미안해.
으아, 이거 뭐야? 아, 아, 엄청난 개싸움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튀어. 아우.
아, 이런 동굴까지 들어와 싸울 줄이야. 정말, 정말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아우, 아, 뜨거워.
후후, 내가 물을 퍼버렸지.
아, 이렇게 되면 화염저항이 있는 알파엑스 유리할 수밖에 없죠.
잠깐만, 나 지금 피가 없어.
아, 자기가 유리한 그 용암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화살을 맞아요. 이러면 밥, 아, 밥 먹는 사이에 화살을 맞아요. 아, 아, 용암 때문에 오히려 기동성이 저하되고 있어요. 아, 이거 어떡하죠? 아, 이러면
배리어다. 야, 쟤 물러가 걔.
알파엑스가, 아, 를 쏴버립니다. 너무 졸렬합니다. <laughs> 너무 졸렬합니다.
내가, 내가 너와 있으면서 배운 건 딱 하나다. 알파엑스.
알파엑스가 칩니다. 아, 접전, 접전 벌이고, 접전을 벌이고 있어요.
야, 솔직히 이 대일 너무 뭔가 가혹한데?
싸움이나 졸려야 된다. 그게 너에게서 배운 나의 전부야.
그렇게 뽀개더니, 아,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야, 나 너
용암 속에, 용암 속에 숨었지만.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갈, 나 항복, 항복, 항복. 항복이야. 너 다시 쏘면 나 죽일 거야, 나 진짜로.
<laughs> 아, 알파엑스 결국 털립니다.
후, 후. 아, 미친. 야, 지원 사격 해준다며. 뭐 언제 해줄 거야, 도대체.
아,
아, 알파엑스 털렸어요.
야, 이봐, 이봐. 지원 사격 해준. 이 자식.
아니, 네가 이길 수 있다길래 어떻게 그렇게 해서 어째서 이길 줄 알았지.
너 지금 에이치피 얼마나 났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어차피. 야, 생각해보면 전쟁 그냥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었냐?
야,
항복하면 죽이면 안 되나?
지금 뭔 짓이야?
어, 또, 또 싸워요? 아, 또 싸우나요?
아, 설마 그냥 채원이 이번에 다 몰려든다?
실, 니네, 니네 집 창고에 실 있지 않아? 아니면 거미 잡든가.
지금 여기 거미는 씨가 말랐고. 야, 사람이 실도 못 가져가냐?
너 죽이려고 한다.
야, 세혁아, 네 강아지 좀 대피시켜.
오케이. 또 싸우게?
아니, 미친놈.
뭐야, 또 싸우는 거냐?
야, 알파엑스 죽여.
왜?
아, 때려.
아이, 그만 좀 싸워, 이것들아.
파탄 났구만, 파탄 났어.
방패가 깨졌군, 루크. 예. 어, 미안해, 미안해.
야, 문 막아줄까? 문 막아줄까?
루크! 루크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너에게 은혜 갚는다 심정으로 루크, 내가 방패가 되어주지. 내 방패는 아직 풀피야.
하하, 미리 경로를 차단한다.
이 더럽고 추악한 놈. 그, 긴장을 반피야.
후후, 이 차단은 더욱더 치열하군.
역시 저 녀석은 강해. 잠깐만 피 좀 채워야겠다. 오늘 소화기 좋아. 일진도 좋고.
너, 너희들 또 싸우냐? 야, 너네 또 싸워?
어, 지금 싸우고 있어. 아까 루크 방패 한 개가 깨졌어.
자, 그럼 나도 참전을 슬슬 해볼까?
어허, 아까 비밀기지를 파헤친 걸 생각해.
아,
하하, 몬스터들과 협공이다, 이 자식.
아, 아, 알파엑스 너무 추해요. 몬스터들이랑 같이 싸우고 있어요.
<laughs>
진짜.
몬스터들은 이미 너로 인해 많이 분노한 상태다.
니네 어디서 싸우냐?
티피해.
나도 숟가락 올려야겠다, 전쟁에.
아, 저기 있구나?
나도 전쟁에서 꿀 빨고 꿀 빨아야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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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싸우고 있어요. 아, 스켈레톤한테 맞아요.
하하.
루크. 아, 나 좀, 나, 나를 쏘지 말고 쟤네들 쏴. 멍청아. 아, 또 싸워요.
왜?
아, 너무 추해요.
야, 빨리 도움을 줘. 도울 거면.
아, 스켈레톤들이랑 또 싸우고 있어요.
내가 스켈레톤을 처치할게, 루크.
아, 그냥
아, 알파엑스 칼에 화염이 없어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요. 아, 맞, 아, 루크는 방패가 여러 개 있었죠. 아, 이렇게 된 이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알파엑스.
타겟 변경이다, 이 자식.
아, 반격하고 있어요.
이런 개 같은 피가.
아, 다이아몬드가 뭐 짱짱했는데 이렇게 싸우니까 결판이 잘 안 나요.
에이, 아,
아, 아, 오.
잠깐만요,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죽어라, 이 자식.
Kill him! Kill him!
피가, 잠깐만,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Kill him! 아, creeper 폭발! Kill him! 알파엑스! Kill him!
미친 스타워즈. 아니, 저기 작작 때리세요.
알파엑스! Kill him!
아니, 야, 진짜, 진짜, 항복, 항복, 항복. 잠깐, 잠깐만, 잠깐, 진짜.
아하하하.
아니, 야!
아, 너무 추해요. 아, 아 혼자 남은 루크랑 싸우고 있어요.
아니, 야, 알파엑스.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빨리 템 주워.
아, 근데 알파엑스가 항복했을 때 루크랑 워미스리 안 때렸는데 이번에는 워미스리 항복했는데 아, 막 때리고 뭐야?
아, 잠깐만. 야, 아니, 뭐, 안타레스, 너 왜 지원 사격 안 해, 자꾸.
아니, 아니 지금 한 때려. 아니 지금 때리려고 언덕 올라가는데 네가 아니 네가 그거 뭐냐 도 계속 도망가.
누구 혹시 내 다이아몬드 갑옷 가지고 있는 사람 없어요?
아니, 미친.
아, 야, 나,
제가? 나 이거 카톡으로 보내줘, 그냥?
어?
나 이거 내일 펜창 카톡 보내고.
어, 잠깐만.
아, 진짜 리얼 없다, 진짜로.
내가 던져둘게.
진짜 리얼 맹상이다, 진짜. 진짜 없거든.
뭐, 없는지는 확인해보면 알겠지. 이 자식들이 없는지 확인해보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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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펜창 왜 이렇게
야, 야, 죽여? 얘 죽여?
너희 둘, 내가 태원이를 맡을게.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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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혁이를 죽이라고?
난 태원이를 맡는다. 이 자식. <laughs> 네 곡괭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겠다.
잠깐만, 저 아무것도 없어요. 저 아무것도 없다고요.
아니, 야, 승혁이가 블록 맞고 나간다. 아, 왠지 모르겠지만 왜 죽여?
음. 네 곡괭이를 네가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겠다. 워미스들.
오케이, 그러면 아이씨, 진짜 죽였어?
삼 차 대전이다. 야, 태원아, 네 인벤토리에 곡괭이 없네, 진짜로.
쓰레기놈들.
어, 태훈이 낚싯대 제쳐왔네.
내 소중한 갑바들.
아이, 그만 좀 싸워, 이것들아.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미친놈들 시작했냐?
야, 야, 승현아, 거기서 죽으면 안 돼. 그거, 그거 하면 원칼로 해. 니, 니 템 타.
태원이의 곡괭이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겠다.
죽여!
이천이야 운사의 게임이냐 이거?
오징어 게임.
야, 이 미친놈아.
진짜 죽여.
곡괭이가 없군. 다이아몬드 검과 갑옷은 돌려놓겠다. 야, 근데 너 모히칸이었냐?
야, 승혁이 머리. 야, 승혁이 머리 봐봐. 야, 승혁이 머리. 아!
너 모히칸이었어?
승혁이 머리 왜 저래?
아니, 정방으로 만들었어, 그냥 재밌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늘은 끝났어, 이제.
결국엔 내가 때문에 죽은 것이다.
이 자식 어딜 감히 다시 때려.
아, 미쳤어. 아이, 그만 좀 싸워, 이것들아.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문제야.
난 태원이를 맡을게.
아니, 아니, 그만 좀 싸워, 이것들아.
어,
난 태원이를 맡을게.
난 없다고. 나 아무것도 없어. 나 억울해.
<laughs>
아, 여섯 명 퀴즈하게? 여섯 명 퀴즈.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
어, 휴장, 휴장, 휴장.
때리지 마. 죽이지. 야, 진짜 죽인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
퀴즈, 퀴즈, 퀴즈.
나. 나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나 안 때렸어, 나 안 때렸어, 나 안 때렸어. 아까 한 대 때렸는데 그 불 붙, 나 안 죽였어.
야, 태연이도 왜 죽여?
나, 나 아까 한 대 때렸는데 불 붙어서 죽은 거야.
그러니까.
미친놈아, 진짜 똥, 똥 보라. <laughs>
아이, 쟤 다이아 곡괭이 없는 거 봤잖아. 왜 또 죽이는데?
아, 웃기네.
똥 보라 못한 놈아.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냐?
야, 치트로 꺼내. 이 전쟁을 끝내겠다. 치트로 꺼내. 야, 최태현 치트로 만들어, 곡괭이.
아, 그럼.
아이, 그는 또 세환이랑 왜 싸우는데?
죽어. 죽어.
아이, 왜 또 싸워, 너희들은?
죽어, 이 때문에.
아, 추해요. 아, 너무 추해요.
야, 지금 우리 개판 났냐, 혹시?
아니, 얘 진짜. 아니, 지원받고 너무 때려.
야, 태연아, 너는 그, 너, 너 다이, 너, 넌 곡괭이 못 구하고 종료해.
아, 좀 기다려라.
아니, 일 대일에서 조금만 가면 되지.
태연이 어딨어?
몰라, 이 중간에서 갑자기 어딘가.
나가기의 술법. <laughs> 난 졸려라.
아이, 미친.